종이면서 바가지를 안 없어.
지금 7시. 5년 만에 오는 밴쿠버. 무슨 공항에 이런 게 있어.
아, 이게 누구?
아, 누구십니까?
아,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여기가 어디죠? 한국인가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고생 많았어요.
아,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길렀어? 말도 안 돼. 와, 이 레시피가 어떻게 여기 다 써있어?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엽잖아. 개를 데리고 다닐 수 있어.
Here.
아,
There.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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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Bean. Sit.
오.
There you go.
여기 횡단보도 빨리 바뀌어서 좋은데? 아, 레드로빈 너무 오랜만이야. 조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
사실 개 잘 나오지 않아요?
너무 추운데 근데?
아, 휘전이요? 이렇게?
어.
아, 영상이구나.
빨리 빨리 휘적휘적 해주세요 빨리. 아델라씨? 아니 그거 말고 <laughs> 휘적휘적 휘적휘적 해주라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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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들었다 놨다 해주라고.
면접 다녀오겠습니다. 벌써 서버 다 구했다고 하는데 그냥 면접만 보러 오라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가면 되고 SIN number 발급 끝. 발급 받으려면 지하 1층으로 와야 되고 다운타운은 원래 다운타운은 엄청 오래 기다리고 오픈런 해도 한 2시간, 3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꿀팁 드리자면 4시에 마감이니까 한 3시 45분? 50분쯤 도착하면은 아무도 없어서 나 SIN number 필요하다 말씀하시면은 그냥 바로 발급해줘요. 근데 방금 어떤 사람 와가지고 왔는데 55분쯤 오니까 오늘 끝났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운타운 오실 분들은 무조건 3시 한 45분쯤에 오세요. 그럼 안 기다려도 됩니다. 저처럼. 마스크는 거기서 줘요. 힘들어. 캐나다는 마스크 안 써도 됩니다. SIN number 발급받는데 한 3분? 4분 걸렸어요. 이제 조금 있다가 면접 보러 가야 돼서 여기 view나 구경하러 가야지. SIN number 만들고 나오면은 바로 앞에 풍경, 조금만 걸으면 되는 이 풍경. 이게 밴쿠버 다운타운 모습. 아, 근데 진짜 예쁘다. 그래서 SIN number 만들 때 다운타운 엄청 싸가지 없고 막 진짜 툴툴 댄다고 막 네이버 블로그에 써져 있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완전 친절하게 알려주고 그냥 완전 친절이 배어있는 사람이 걸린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많이 안 가봐가지고 한 번? 두 번밖에 안 가봐가지고 5년 전에 와봤는데 SIN number 까먹었다 그러니까 없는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그냥 새로 발급해줬어. Thank you. 파이브 가이즈 너무 멀어서 먹는 이거 뭐였지? 이름? 귀엽잖아. 오늘의 첫 끼. 맛있겠다. 와, 사이다 살얼음 있어.
와, 개스타운 진짜 예쁘다. 이제 크리스마스여서. 여기가 유명한 개스타운 시계탑. 아, 면접 보고 가는 중인데 내일 모레 먼저 트레이닝 한번 하고 잘하면은 할 것 같은데 아무 여기가 다운타운 H마트 한인마트 8,000원이야. 와, 가격 개 많이 올랐네. 5년 전에 비해서. 뭐야, vegetarian 음식도 있어. 아, 뭐 먹지? 본인 집 이렇게 꾸며놨어. 귀여워. 여기가 그랜빌 스테이크. 아니, 그랜빌. 캐나다는 이렇게 퀘벡 쪽 빼고는 여기 liquor store 안에서 술 살 수 있는데 여기가 LC주에서 살 수 있는 술집. 우와, 순하리 요거트 처음 보는데. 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해서 나 이제 옷 정리도 못해서 개판이야. 저 어제는 냉장고도 곰팡이 펴 있어가지고 밖에서 안으로 데려오고 화장실 환풍구도 좀 그래서 이따 정리하고 다시 찍어야지.
진짜 드디어 몇 시간 동안 드디어 정리 끝. 아, 힘들어. 처음 요리해서 먹는 거다. <coughs> 잘 먹겠습니다. 서버 하려면 필요한 자격증. 근데 구글에서 다 답이 나와가지고 한 10분, 15분이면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냥 이런 거 해서. 와, 올 때 진짜 얼마나 무거우길래 캐리어가 이게 부러지냐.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아씨, 오늘 개 춥다. 뾰루지 났어. 한국도 춥겠지? 어제 눈 내렸다는데. 쇼핑몰에 어딜 가나 크리스마스네.
아니면 호텔 커피 카리스마 알아? 아니야.
근데 거기는 오일이 별로 없어.
아니, 여기 원래 차대상 있던데 여기?
너무 맛있겠잖아. 진짜 맛있다. 갈아타는 곳. 개이득이잖아. 까마귀 오,
다들 저기로 가나 보다.
되게 신기해.
오, 멋있어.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계속 있어. 근데 진짜 한국 까마귀보다 작은 것 같아.
이건 대이동이다, 그치? 대이동이다.
어떻게 이래? 이 정도면은 지진 나기 전 아니야?
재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난 영화. 근데 진짜 일이 일찍 끝났는데 해가 엄청 빨리 지는 것 같아, 캐나다.
여기 4-5시면 지금 막 진짜.
그래서 오늘 곱창 먹으러 가는데 곱창 먹으려면은 노스 밴쿠버 가야 되는, 노스 밴쿠버는 SeaForce 타야 돼서 Waterfront 쪽으로 와서 타야 되고, 들어가면은 Waterfront에 캐나다 라인이랑 다 엑스포 라인 다 있어서 밴쿠버 가면 SeaBus 타야 돼.
타보고 이번이 두 번째.
이번이 두 번째?
나도 저번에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타봤어.
진짜 나 5년 살면서 SeaBus 탈 일이 없어.
아니, 노스 밴쿠버를 갈 일이 별로 없어.
맞아. 근데 나 놀벤에 가서 이모.
코리아 캐슬이었어. 오, 이쁘다.
그치?
아, 근데 날씨.
이런 날씨 매력 있지 않아? 되게 운치 있어. 나 그래서 좋아해.
아, 비 오는 줄 알고 장화 신고 왔는데
아니야, 오빠 발 따뜻하잖아. 그럼 됐지.
이거 안 따뜻한데? 어, 뭐야. 아, 저기 남은 시간이야? 이제 저거 후에 출발한다고? Yes, yes. 오,
그럼 일하기 편하겠다. 편하다.
찍어놓게 잘 레고, 레고.
맛이 있는데.
그냥 아무 데나 앉자.
제이야.
어?
오, 나가는 문이 반대라. 야, 나오자마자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무슨 냄새야? 이거 피자 냄새인가? 아닌데, 피자 아닌데 이거 아, 이 케밥 냄새네.
전에요, 케밥.
케밥 냄새네. 어, 너무 맛있겠는데 여기?
냄새라고. 여기 막 그런 펍 같은 것도 괜찮은데, 이거 카페도 괜찮은데, 너무 좋아해, 나.
아, 진짜? 근데 놀벤 와서 술 마시면은 집에 어떻게 가?
어?
SeaBus 오래까지 해?
SeaBus 새벽 1시까지 있어.
아, 진짜?
어.
아, 되게 좋네.
아, 뭐 스트리밍 몇 번 해야지.
아야, 돈 많다. 아, 저 되게.
집에 갈 땐 그렇게 가야 돼.
아, 그래. 막 애들 막 수영 같은 거, 수영 아니야. 수영복 입고.
아, 근데 너가 말 맞추 새끼야?
어? 아닌데?
이게 뭔데?
여기 local 그런 제품들 팔고 그냥 소소한 구경할 재미가 있어. 관광객들도 여기 은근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
아니야, 놀배는 약간 등산하는 기분이어서 힘들어.
여기 펍인가? 펍인가? 와, 좀 아저씨.
장순대.
Apple, and this is different.
Yeah.
Yeah.
Oh, I'm going to try with this fruity decaf tea.
Oh, okay. Am I right that I sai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Yeah, you said correctly.
yeah, okay. Crystallized sugar.
어, I see.
You can stir it if you like to make your drink a little bit
설탕. 어,
Oh, thank you.
sweeter. Yeah.
뭐라고? 뭐라고?
피칸하고 호두 있냐고.
피칸이 뭐야?
피칸 약간 주름 잡힌 그 피칸 파이 그거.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Lemon Tree.
맞아. 따라와봐. 내가 찍어줄까?
어? 이거 어차피 아, 씨발 뜨거. 아, 욕했다.
Special peppermint.
빨리 너거 따라봐.
오케이.
Lemon tea지?
아니, 나 fruity.
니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냄새가?
마셔봐. 아, 뜨거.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잔 7,000원이라고. 짠.
아, 너무 좋아, 이런 날씨.
내 soulmate잖아, 국밥.
잘 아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렇지만 순대 너무 뜨거우니까 식혔다 드셔야 돼요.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잖아. 내가 싫어하지만 어쨌든 김치말이국수.
이게 개쩐다고.
나 먹어볼래.
<laughs> 이게 개맛있다고.
개쩔지. 당연히 나 김치 안 먹는데 김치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와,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와, 놀벤 올만하다.
개양. 그치?
진짜.
와.
들어요.
특히 오늘 같은 날씨 너무 좋지.
응. 와, 미쳤다.
와.
오.
응.
그러니까 막 조용조용해.
저기 끝에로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저 맨 밑에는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 와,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추운데?
어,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진짜 예쁘긴 하다.
나도 찍어. 아니, 오빠가
어디? 포메라니아.
아, 지금 그 위까지 찼어. 더부룩해 지금.
Liquor store 없어. 들어가 볼래?
반대쪽으로 들어가야 돼. 와인이네.
와인이.
미션이 여기 유명하잖아.
아, 진짜?
어, 미션이. 이게 오카나간에 있는 와이너리인데.
개 아파 여기. 아프다고.
이거 막창 소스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찢어진 거 사람 아파.
아, 진짜?
아.
여기 팀홀튼에 갈까?
약간 밍밍하네. 어. 갑자기 호텔 라운지로 온다고? 근데 호텔 라운지 치고 이 가격이면 엄청 합리적인데? 게이드? 오. 호텔에서 5불이면은 진짜 진짜 싸다.
엄청 괜찮죠?
이건 빼고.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네? 어, 오빠 이건 진 스매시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
그래? 아, 이거는 그냥 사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저렴했나 봐.
아니야, 이거 strawberry 아니고 grapefruit야.
어, grapefruit네?
하얀 색깔.
이게 대부분 오빠도
너가 그 좋아하는 그 오일이야?
네. 아니 근데 이거 호불호 갈리던데.
내가 먹어.
마늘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